보시면 자, 여기서 두 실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 라는 말은 여기서 x가 알파 베타라는 거지. 자, 앞에서 했지만 이제 전체를 가로하면 뭐라고? 저게 치환하면 제곱꼴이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누구를 치환한다? 로그 x 전체. 자, 로그 삼분의 일 x를 a로 치환하면 저 식이 a제곱 더하기 이 에이 빼기 육은 영 꼴이 되고, 맞지? 그러면 a 어? 인수분해가 안 되네, 맞지? 맞잖아.
네.
인수분해가 하려 했더니 안 돼, 맞지? 인수분해 안 된 걸 일부러 준 거지. 자, 그래 놓고 좀 보자. 알파 베타 할 때 뭘 구합니까? 알파 베타의 곱을 구하래. 그러면 이때 어떻게 한다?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을 하려 했더니 a가 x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x의 첫 번째가 알파, x의 두 번째가 베타인 거야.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한다? 내가 a의 첫 번째를 못 구하지. 인수분해 안 되니까 합과 곱으로 설명하겠다. a의 두 번째, 맞지? 를 마이너스 이, 일과 이게 헷갈리면 t로 쓰면 돼. 어, 그 알파랑. 근데 알파를 이렇게 꺾어주면 안 헷갈리겠지. 노트처럼. 그래서 얘는 곱은 마이너스 육이지.
네.
그러면 여기서 보면 알겠지만 얘를 어디로 로그를 대입해서 하는 거야. 얘를 어떻게 대입을 하면 a가 되지. 다시 한번 해볼게. 로그 삼분의 일에 알파가 에이 원 더하기 로그의 삼분의 일에 베타를 대입한 게 에이 투고 얘가 얘 마이너스 이고 밑에는 이거를 먼저 알파 전체를 곱셈을 하거나 지수할 때는 가로 해줘야 돼. 그래야지 안 헷갈려. 곱셈은 로그일 때는 반드시 가로를 잘 써야 돼. 이 상태야, 합과 곱이. 그러면 얘는 뭐, 모르겠고 얘는 할 수 있지. 어떻게? 밑이 삼분의 일로 같으니까 진수끼리 곱할 수 있지, 알파 베타로. 말돼. 그래서 결국 이 문제는 뭐라고? 이 로그에 치환한 거에 합을 묻는 거야. 이게 지금 뭐라고? 마이너스 이죠. 너 마이너스니까 얘를 삼분의 일에 뭐라고? 거듭제곱으로 바꿔주면 돼. 삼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 승. 그러니까 얘가 지수를 했으니까. 그러면 이제 뭐라고? 삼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 승이 알파 베타의 곱이니까 얘는 필요 없고, 다시 알파 베타는 진수만 보면 돼요. 삼분의 일에 뭐라고? 마이너스 이 승을 구했어. 그러면 삼분의 일은 삼의 마이너스 일 승이고 거기에 마이너스 이 승이니까 얘는 삼의 이 제곱 돼서 구가 된다는 얘기지. 이해돼? 어, 이렇게 바꿔서. 어, 책에는 지금 t로 쓴 건데, 그래서 a랑 알파가 헷갈리면 t로 쓰면 돼. 그 얘기. 자, 넘어갑시다. 자, 십팔 번.
자, 십팔 번의 첫 번째. 자, 얘는 좌변은 지수랑 로그를 섞은 형태가 되고요. 자, 우변은 다항함수야. 자, 여기서 뭐가 문제냐면 저 좌변에 있는 지수랑 로그에 다 x가 있을 때가 뭐 안 됐지? 이제는 치환이 아니고 양변 로그 취한다고. 그래서 취할 때 뭐 한다? 여기 로그 값의 밑을 보고 로그를 취해야 돼. 다르게 되면 계산이 힘드니까. 알겠지? 어, 그 얘기만 좀 주의합시다. 그다음에 이런 얘기야. 자, 여기서. 자, 그러면 이런 얘기죠. 뭘 보고? 여기서 밑이 이인 게 있으니 얘 양변도 뭐 한다? 밑이 이인 걸로 취해야겠다. 그래서 양변도 밑이 이인 거 하고 얘는 내가 로그 취할 때 하면 지수는 이렇게 가로주세요. 여러 개 있을 때, x가 아닐 때는. 그래서 전체를 가로할 때랑 진수를 가로할 때 두 가지라고. 그렇게 해석하자고. 자, 그러면 이 문제는 어떻게 풉니까? 자, 이 문제 상황에서 좌변은 로그 이의 x가 지수니까요. 앞으로 쭉 가겠죠. 그래서 로그 x 이 부분이 곱하고 뒤에 남는 게 또 로그 이엑스죠. 좌변은 두 번 곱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이해돼? 그러니까 네모 친 게 앞에 간다는 거야. 네모. 지수가 맞지? 노란색이 요 뒤에 있다는 것이. 그렇게 이해돼. 다만 같은 거일 뿐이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는 두 개를 분리해야 돼. 곱셈은 문자 앞에 곱셈 생략하라 얘 덧셈이 되고, 지수는 뭐 안 됐지? 곱하기는 더하기, 지수는 곱셈이라 했지. 이렇게 바꾼다고. 로그 이의 팔 플러스 로그 이의 x의 이승이라고. 이하고 있으면 바로 하면 돼. 로그 x가 몇 개? 두 개라고. 이거니까 지수니까. 맞지? 음. 그래서 요걸 알면 바로 할 수 있다고. 자, 그래서 다시 이의 삼승이니까 삼이 될 것이고, 얘는 이 로그 이엑스가 될 것이지. 저 지수분이 다시 앞에 곱해줄 거니. 알지? 하여 이제 뭘로 한다? 치환하겠다. 자, 로그 x를 보통은 일반적으로 a보다는 t를 많이 써, 이제부터. 왜? 함수 때문에. 함수 때문에. 나중에 수투 배우면 더 많이 나올 거야. 그래서 얘는 수투에서 하는 거. 미적분에서 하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치환을 a보다는 t로 많이 써. 되겠지? t로. 항 있을 때, 알겠지? 그거는 앞으로 하다 보면 자주 나올 거야. 책에서 대부분 이렇게 하니까. 자, 그러면 요거를 t로 치환할게. 다시 뭐라고? 로그 이엑스를 t로 치환해서 문제를 풀겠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 왼쪽은 t를 몇 번? 두 번 곱한 겁니다. 어, 왼쪽을 t를 두 번 곱한 거고, 제곱이고, 오른쪽은 삼에다가 이티가 되지. 이렇게 할 거라고. 자, 그러면 얘를 이항하면 t의 제곱 마이너스 이티 빼기 삼은 영이고, 인수분해가 되는 거지.
그래서 t는 삼인 케이스랑 마이너스 일인 케이스. 자, 근데 치환하기 때문에 까먹으면 안 돼. 치환하기 때문에 반드시 대입을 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럼 뭐랬지? 얘를 뭐로 바꾼다? 내가 지수로 바꾸는 게 x를 찾기가 쉽다 했지? 얘는 뭐라고? 이의 t승. 말대. 그래서 한 번 더 적어준다. x를 빼 한 번 더 적어준다고. 치환하면. 이렇게 바꿔놓으면 이해가 쉽지. 그러니까 연습이 되면 바로 할 수 있단 말이지. 지금은 내가 다 적어주는 거야. 친절하게. 이의 삼 승과 x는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음수는 내가 역수를 했지. 이렇게 하면 정확한 값이 되겠지. 이게 자, 백십삼. 자, 백십삼 쪽은 지금 보니까 이제 문자가 이제 두 개 나온 거야. 그동안 거의 대부분 한 개 나오면 이제 두 개야. 그러면 얘는 뭐라고? 진수의 지수니까 이제 두 배가 되는 거지. 이가 앞에 곱셈으로 할 거니까. 그럼 뭐 하겠다. 그래서 로그 자체를 치환할 건데, 자, x랑 y니까 내가 에이비로 쓸게. 보통 책은 대문자로 쓰는데 나는 대문자 에이비로 할게. 그게 좀 덜 헷갈려서. 둘 다 같은 얘기야. 치환할 거라서. 로그 이엑스를 A, 로그 삼의 y를 대문자 b라고 쓸게. 치환이야, 치환. 어, 이렇게 얘기하면 돼. 그러면 위에는 뭐가 돼? 얘는 두 배니까 이의 a가 되고, 얘는 그냥 더하기 b가 돼서 두 개가 뭐다? 더하기 빼기 연립입니다. A, B에. 그 얘기야. 말지? 어, 그래서 위치 달라도 상관없다는 얘기야. 둘 다 다른 내용이니까. 같아도 상관없고. 자, 그러면 이제 A, B가 뭐야? 두 개를, 어? B를 빼는 게 A만 남겠지, 두 개. 이에이, A, 삼에이. 플러스 마이너스 B 사라지고 오랑 합치면 육일 것이고, 그래서 A는 이가 나오고. 그럼 A가 이 나온 걸 대입을 하면 이 빼기 일이 일 되겠지. B가 일 될 거야. 자, 그러면 방금 했지. 이게 치환이니까 어떻게 된다? 아, 이제 바꿔줄게. 대입할 수 있게끔. 자, 한번 적어볼까? 로그 이엑스가 A니까 얘를 지수 형태로 바꾸면 X는 뭐가 돼? 이의 A승이고 로그 삼의 Y가 대문자 B니까 Y는 뭐가 돼? 삼의 B 제곱이 될 거야. 알겠지? 그래서 A, B를 대입하면 맞지? 그래서 얘는 이의 이 승 사고 얘는 삼의 일 승 삼이 되는 게 우리가 원하는 해가 되겠지. 그게 알파, 그게 베타라고. 음, 이제 말 그대로 이거 어렵진 않아. 그냥 치환해서 그냥 어, 연립 방정식 쓰면 된다. 그런 얘기야. 음, 자, 넘어갑시다. 자, 다음 거를 봅시다. 짜자란. 자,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도록 한대. 음.
자, 실수 A를 구하시오. 다시. 자, x에 대한 거야. 자, 문자가 몇 개 있지? x랑 a 두 개 있죠. 그러니까 x가 방정식이니까 중근을 갖는다는 말은, 자, 이게 x의 뭐라고? 얘는 계수야. 그러니까 왜 뒤에 적었냐면 로그 에이엑스 하면 마치 x가 진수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보통 로그 값을 뒤에 적는 이유는 헷갈릴까 봐 적는 것뿐이야. 원래는 로그 a하고 곱하기 이렇게 적어야겠지. 마치 정확하게는 가로 해주면 되지. 이렇게 하는 게 귀찮으니까 뒤로 적은 것뿐이야. 그냥 관습적인 표현인 거라고 보면 돼. 그럼 쟤를 뭘로 본다? 상수로 봐야 돼. 우리가 구해야 되는 숫자이기 때문에. 실수 a가. 자, 그러면 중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뭘 얘기하냐? 중삼 때 나오는데 완전 제곱식이 되게끔 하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x 제곱이 x고 x 전체 제곱이고, 맞지? 얘는 얘 또한 상수거든. 이 전체가, 맞지? 만약에 얘는 모르지만 이런 거야. 완전 제곱식이니까 결국 x에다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네모의 제곱이 되게 하라는 얘기지. 는요. 이래야지 중근 가지니까. 근데 이렇게 쓰는 것보다 뭐가 편하다? 판별식 d가 영이라고 하는 게 훨씬 편하다는 얘기지. 알지? 어, 제곱식이 되려면. 왜냐면 우리가 근의 공식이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풀마 루트 b제곱 빼기 사에이씨가 d니까 이게 풀마가 영이 됐을 때가 한 개밖에 안 되지. 그 얘기야. 어, 요거 근의 공식을 이용한 게 더 낫다는 얘기야. 뭐 어려운 건 아닌데 다시 한번 리뷰하라고 설명해. 그러면은 결국 이런 얘기야. 그래서 A는 일이고 B가 이고 맞지? C가 이야. 가로 준 게 A, B, C라고. 자, A는 일이고 이게 B고 이게 C라고. 얘가 B고 얘 C라고 보면 돼. 그래서 B제곱 로그 A 전체 제곱에다가 빼기 사 에이 C가 빵이라고. 자, 그러면 여기서 뭐라고? 로그 값이 또 반복이 되니까 한 번 더 치환할게. 얘를 한 번 더 치환하면 t 맞지? 라고 하면 t의 첫 번째는 제곱이고 빼기 사의 t가 영이지. 아니지. t에 더하기 삼이지. 로그 뭐라고? 얘는 로그 a를 t라고 치환한 거야. 주의할 거. 그러니까 얘는 t제곱이고 빼기 사고 얘가 마이너스 t가 있고 더하기 삼이라고 주의할 거. 이렇게 된 거야. 요거만 주의하면 돼. 그러면 얘가 t제곱 플러스 사 티 마이너스 십이 이퀄 영이니까 얘가 인수분해가 되네. t 플러스 마이너스, 그래서 t가 마이너스 육인 경우랑 t가 이인 경우 두 가지가 나오고, 근데 이게 치환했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 밑이 십인 거니까 우리가 a를 구할 거니까 십에 t승 되겠지. 그래서 이제 옆에 a를 거주면 십에 마이너스 육 승과 십에 이 승이 되겠지.